대한항공 거 3개, 아시아나항공 2개.
음.
연기하는 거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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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는 척 하다가 이제 스튜어디스 딱 들어가고, 그걸 하기 위해서 미리 설정을 복선을 깔아두는 거죠.
어,
잘 때 이제 신문지도 펴놓고 이제 자연스럽게 행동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이거 뭐지?
어, 소품으로 활용을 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아주 명연기를 펼쳐가지고
아, <laughs> 생활 연기. 음, 음.
그런 거를 보면은 그냥 죄송합니다, 놓고 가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아 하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아, 그냥 못 본 척해요.
못 본 척해요?
워낙 많이 가져가시기도 하고 저야 그냥 못 본 척하지만 원래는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지금 나가면 또 <laughs> 회사에서 논란이 되려나?
근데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리뷰 시간입니다. 저희 글로빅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하고 글로빅 TV에서 방송하며 채널명은 티키타카톡 TV입니다.
음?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laughs> 네, 저희 오늘 볼보의 S90 B5 모델 소개해 드릴 건데요. 볼보 하면 역시 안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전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직업을 가진 게스트입니다.
네,
<laughs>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혹시 맞춰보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대한자가 들어갔고요.
대한자가 들어갔습니다. 하늘에서 총 비행 시간이 얼마나 되죠?
네. 총 비행 시간이요?
네.
한 시간으로는 잘 모르겠고 총 경력은 한 4년 정도 되는 대한항공 전직 승무원이고요.
네.
오늘 좀 안전에 관련된 차량을 소개해 주신다고 해서 또 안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었던 제가 오늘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러 나왔습니다.
차량도 흰색인데 굉장히 강력한 카리스마가 있으세요.
음? 네, 그쵸.
근데 되게 매력적이지 않으세요?
Black and white. 네. <laughs> 오늘 일부러 좀 깔끔하고 뭔가 좀 안전에 관련된 프로페셔널한 차량일 것 같아서 저도 좀 깔맞춤으로 느낌을 맞춰봤습니다.
네. 미인이시고 우아한 멋스러움까지 지니고 있는 강민영님을 모시게 돼서 저희 방송도 확장되는 고급짐이 좀 흐뭇한 방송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어야겠네요.
아, 멋진 그림인데요.
<laughs>
왜 영화감독 김지운 감독의 영화를 보면 자전거가 이렇게 갑자기 지나간다든지 나무 같은 게 바람에 휙 굴러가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 미장센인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뇌생녀입니다.
박학다식한, 그래도 섹시하세요.
네. <laughs> 저랑 이제 볼보 S90B5 모델 그냥 외관을 한번 구경을 해보실 텐데요. 일단 그냥 제가 차알못인 제가 딱 봤을 때도 화이트 톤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하고 앞쪽에서 봤을 때 볼보 로고가 눈에 딱 띄네요. 그래서 이런 전면부에 이런 부분 보시면 가운데 볼보 로고가 딱 중심을 잡고 있으면서 이쪽 면이 저는 되게 뭔가 깔끔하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주는 부분이 딱 이 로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볼보 로고 먼저 확인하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진짜 그냥 깔끔 베이직 그 자체여서 그냥 저처럼 아, 저는 뭐 화려하고 예쁘고 이런 거보다 좀 베이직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볼보 이런 화이트 톤으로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옆쪽으로도 보시면 뭔가 이 휠은 차주분께서 직접 선택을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휠도 되게 깔끔하고 멋있어요. 실버 톤으로 딱 그냥 중심을 잡아주면서 저는 딱 봤을 때 보이는 게 로고랑 휠이 제일 먼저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화이트 톤에 실버 톤의 휠, 그리고 그냥 블랙 색감 자체가 진짜 깔끔하게 딱딱딱 떨어져서 아, 그냥 딱 깔끔하고 예쁘다. 그냥 하나 사서 쭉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끌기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 뭐 옆쪽에서도 보시면 깔끔 그 자체. <laughs> 그쵸? 제가 뭔가 차를 좀 더 잘 알면 자세하게 들어갈 텐데 제가 보기에는 아우 깔끔해, 아우 깨끗해, 사실 이거밖에 안 보이네요. <laughs> 그래서 뒤쪽까지 쭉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볼보 뒤를 따라왔었거든요. 근데 뒤쪽이 굉장히 되게 뭐라 하죠? 스퀘어 느낌? 왜 요즘에는 그 테슬라나 이런 차도 보면은 뒤에가 되게 매끈하게 곡선으로 빠진 차도 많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가 딱 각이 잡혀 있어서 되게 뭔가 이런 데서 좀 뭐랄까, 이런 차 뒤태만 봐도 막 사람도 뒤태 보면은 저 사람은 앞이 어떨까 이렇게 좀 상상하듯이 이거를 보면은 아, 이런 차주는 또 어떤 느낌일까 이런 걸 좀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던 차들은 뒤쪽이 되게 좀 라운드한 느낌으로 부드러운 게 많았는데 이거는 뒤태가 좀 굉장히 각진 느낌이어서 이런 데서 좀 뭐랄까 힘이 느껴진다고 그랬나? 약간 포스 있는 뒤태처럼 저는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볼보는 요 정도 깔끔하다, 그리고 뭔가 좀 포스가 느껴지는 외관이 있다, 그리고 베이직해서 그냥 한번 사면은 쭉 질림 없이 유행 없이 끌기가 참 좋은 차 같다. 이게 저의 총평입니다. 끝! <laughs> 네, 포즈요?
해주세요. 위에서 하나, 앞에서 두 개.
뒤에서 하나 앞에서 두 개? 뭐 하지?
네.
차에 보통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렇게?
이건 썸네일을 찍으려고 그래요. 둘, 셋.
약간 졸업사진 같은데? 좀 서서 찍을까요, 이렇게?
둘, 셋. 누구나 이렇게 질문 던지고 싶은 거 중에 하나겠지만 담요는 이제 넘어갔고, 보통 이렇게 비행하고 나면은 정말 명함 많이 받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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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근데 막 저는 사실 엄청 많이 그렇진 않았는데 엄청 많이 받으시는 분도 있고 있어요.
예. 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줍니까? 아니면 이렇게 약간 showing을 한다든지, 저기요 뭐 뭔가 요청하셨을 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계열 바꿔서 이렇게 한다든지, 그럴 기회가 별로 없지 않아요?
네. 아. 뭐 어디서든 이제 약간 갤리 와서 주시는 분도 있고, 제가 아는 분은 그냥 그분 이제 나가실 때 손님이 이제 착륙하고 나가면서 그냥 갑자기 뭘 이렇게 쓱 주고 가셨대요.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쓱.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승무원은 이제 쓰레기인 줄 알고 뭐야 이러면서 버려야지 하고 보니까 명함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인상적이었던 분은 그 화면 있잖아요. 근데 그 고장 났어요.
네.
샌프란시스코 가는데 10시간 내내 그게 안 나왔어요.
음, 음,
혹시 책이라도 좀 보시겠냐고 제 책을 빌려드렸거든요.
음.
나중에 거기 열어보니까 명함이 딱 책갈피처럼 나오고 거기에 편지가 빼곡하게 <laughs> 같이 있었어요.
아, 고마운 건 10%, 나머지는 관심.
<laughs>
90%는 관심. 남자들이 이렇게 야, 나 저기 뭐 스튜어디스랑 또 미팅해 그러면 야, 되게 부러워하잖아요.
만났나? 아, 맞아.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또 승무원 만나시는 분은 승무원만 만나는 사람도 있던데요.
아, 그래요?
네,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걸 선수라고 하나요?
<laughs> 괜찮지만.
티키타카톡.
저는 강민영입니다. 안녕. <laughs> 요즘 옛날 유튜브 방식 아니에요? <laughs> 요즘 유튜브 이렇게 안 하죠.
아니에요.
좀 간단한 것만 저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얘는 스타트 버튼이 좀 특이해요. 그래서 요즘엔 보통 어느 쪽에 있죠? 이쪽에 있나? 이쪽에 있나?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쵸?
네.
근데 얘는 돌려서 시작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타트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시동이 걸립니다.
아, 시동 걸리는 거 보니까 휘발유 차 맞네요.
예쁘죠? 네. <laughs> 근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예쁘고 이 앞에 이 핸들도 너무 예쁘게 생겨서 저는 볼보 하면은 뭔가 되게 안전하고 막 이런 차라고 해서 엄청 좀 그냥 딱딱하고 재미없게 생겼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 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다 일단. 그래서 이런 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아까 블라인드? 블라인드도 좀 이쪽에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네.
아, 뒤에요? 아, 한번 볼까요?
뒤쪽에 한번 볼까요? 뒤쪽에 지금 저는 블라인드도 여기 차주분께서 그냥 설치를 해놓으신 건 줄 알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붙여서 하는 그 블라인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를 저 반대쪽을, 아, 이거 괜찮을까요?
예, 예.
여기 옷 내려와 있어서?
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요거를 먼저 내리면 블라인드가 내려가고, 그리고 그 버튼을 다시 누르면 창문이 내려갑니다.
어, 어.
신기하죠? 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그 기아 있잖아요.
네.
마치 크리스탈처럼 돼 있는 그걸 손으로 잡고 있으면 손가락 하나만, 민영 씨 그 손이 길기 때문에 비상등 누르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거요. 아, 여기.
네네.
요렇게.
그 어떤 그 비사 모델, 뭐 벤츠인데 이 시리즈는 비상등이 여기 달렸어요.
네. 아, <laughs> 그럼 막 불편하겠네요.
예,
하다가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찾기도 힘들고.
이거는 약간 좀 여기 디자이너 분들이, 볼보 디자이너 분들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좀 편의에 관해서 많이 고민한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저 어제 테슬라 탔는데 테슬라는 어디 있었지?
네.
막 이 위에인가? 안에가 엄청 다 깨끗하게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데는 아무것도 없고 막 되게 엉뚱한 데 있더라고요.
네, 네.
여기였나 뭐 여기였나 어디 되게 엉뚱한 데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딱 운전하다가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건가 봐요. 그쵸?
네.
탁탁탁.
저는 예전에 이제 그 스틱, 기아로 이제 1단, 2단, 3단, 4단, 5단 뭐 그런 거 넣는 버릇이 있어서 그런지 요즘도 운전하면 한 손은 기아 위에 가 있어요.
네. 네.
예, 그것도 좀 예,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지 아닙니까?
네. 남자는 또 한 손 운전이죠.
아, 네.
그쵸? 약간, 그리고 막 약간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핸들을 어떻게 했지? 진짜 손가락 거의 약간 하나씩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거기에 관해서 제가 한마디 첨언을 하면 9시하고 3시 방향으로 잡는 게 정석이라고 해요.
9시하고 3시요?
네.
9시하고 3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네.
거기서 이제 엄지손가락을 이제 감지 말고 펴보세요.
네. 펴요? 이렇게?
예, 예. 그렇게 감는 게 왜 그러냐면은 갑자기 차가 이제 급 차선을 뭔가 변경한다든지 아니면 돌발 사태 때 갑자기 핸들을 돌리면 엄지손가락이 골절이 되는 경우도 있고 사고 났을 때라든지 왜 뒤에서 이제 갑자기 고속주행에서 이제 차가 충격을 가하면 차가 좀 이렇게 비틀비틀 하잖아요.
네. 오. 네. 네.
굉장한 속도가 붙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그때 자기 차를 컨트롤하기 가장 좋은 그 손잡이 위치가 9시, 3시 방향으로 알고 있고요.
오.
덜 안전하게 잡는다면 아마 10시와 2시 방향일 거예요. 예.
10시, 약간 요 정도?
그렇죠. 이거는 뭐 정확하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시내 주행에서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방금 말씀해 주신 그 운전 그 핸들 파지법은 괜찮지만 일단 시속 70km, 80km 넘어가면 돌발 사고에 대비해서 그 핸들의 그 손 그립 방향을 그렇게 잡고 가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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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시와 2시 그리고 3시와 9시.
음. 이렇게 요 사이에.
그래야 차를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예.
오, 헉, 제가 또 장롱면허인데 잘 참고해서 나중에 운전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오늘 이 볼보S90 B5 모델을 강민영 님과 일정을 굳이 맞춘 이유는 전직 승무원
네. 음. 음. 네. 네. 음. 자. <laughs> 음?
승무원업에 종사했던 경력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 점이 너무 매력적으로 생각이 됐고, 또 아까도 이제 이 차주분하고 이렇게 고마워서 이제 점심 식사를 같이 하는데 저렇게 예쁜 여성하고 밥 먹으러 오는 저 사람들 정체는 뭐지?
음? 음, 음. 네.
아, 예.
아유, 과찬이십니다. 아유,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네.
그리고 아까 짜장면하고 짬뽕을 이렇게 좀 이렇게 나눠서 접시에 덜 때, 아, 예, 아, 정말 기분이 남달랐어요.
네. 디시업을 제가 좀 해드렸죠. 네. <laughs> 그쵸, 그쵸. 그런 것도.
그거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겁니다.
네. <laughs> 또 특히나 대한항공은 되게 프리미엄 서비스를 강조를 많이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교육받고 막 일을 하면서 이제 뭔가 좀 체화됐다고 하나? 좀 그런 것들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뭐 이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솔로입니까?
아, 솔로입니다.
아, 솔로세요?
<laughs> 왜 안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아, 안 생기길 바랄게요.
<laughs> 아, 저는 되게 남자답고 똑똑한 사람을 좋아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되게 좀 추상적이죠.
남자답고 똑똑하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뇌가 섹시한 사람을, 뇌섹남을 좋아하네요.
아, 뇌섹남 너무 좋아하죠.
아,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죠.
이 방송을 불특정 다수의 누가 볼지 모르니까.
그렇죠. 인연은 어디서 올지 모르니까요.
네네.
계시죠? <laughs> 여보, 찾고 있어요.
비행기의 그 안전성과 이 볼보 자동차가 이제 스웨덴 그 철강으로 유명한 나라잖아요.
네. 네.
그 볼보의 안전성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 근데 뭐 사실 그렇게 연관을 짓는 거는 저도 좀 차알못이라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어쨌든 볼보는 되게 안전하다고 들었고, 그 연예인들도 많이 타잖아요.
네. 네.
손흥민 씨가 이거 타지 않았나요?
아, 저도 손흥민 팬이에요.
B 이거 나오겠네요. 손흥민 B 팬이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 볼보 자동차는 제가 알기로 국산 차들도 너무 좋은 차가 많아서 비교가 하는 게 좀 무의미하긴 하지만 예전부터 항상 선두주자에 나섰던 역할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사람한테 사람이 덜 다치게 하거나 사람한테 해를 덜 입히게 하는가를 다른 타사 자동차 회사보다 굉장히 많이 투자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한 회사긴 해요.
응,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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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네. 어, 아, 볼보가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를테면 주행 중에 정면 충돌이나 후방 추돌 때 그 차들이 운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부서지기 쉬운 부분과 버티는 부분, 그다음에 엔진이 가라앉는 거.
네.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정면 충돌을 했을 때 엔진이 하부로 내려앉거나 그 안에 앉은 사람에게 그 차가 이렇게 부서지거나 이렇게 크게 훼손되면서 덜 다치게 하는 것들에 관해서 굉장히 특화된 기술들을, 특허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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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예전에 기억나는 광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볼보 위에다가 자동차 최소한 10대 이상을 폐차장.
응. 아, 네네네네.
그 광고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차 위에다가 뭐 굉장히 많은 승용차를 쌓아놨는데도 볼보가 버티고 있는 거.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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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아, 진짜요?
예, 굉장히 오래된 광고 중에 하나인데 너무 강렬하고 그 전하는 메시지가 확실해가지고 제가 학생일 시절에 그걸 봤는데 아직까지 볼보의 이미지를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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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게 나온 이래로 사망자가 빵명인 <laughs> 브랜드가 맞나요?
아, 네.
그쵸?
맞습니다.
되게 안전하다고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그 아나운서 박지윤 씨 뭐 사고가 났었는데 그 볼보 차량에 타고 있었던 그 4인 가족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뭐 이런 기사 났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원래 차 알못이기도 했지만 더더군다나 이제 차 뭐 알아 하면 진짜 유명한 뭐 B사 뭐 그런 데밖에 몰랐었는데 아 그때 아, 볼보라는 게 있구나, 볼보가 되게 안전하고 좋은 차구나 그 생각만 했거든요.
네.
근데 오늘 딱 타보니까 뭐 안전한 거는 이제 뭐 입증이 된 거니까 근데 되게 편해요.
아,
그래서 저도 키가 크고 지금 이사님도 키가 엄청 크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일단 아까 그 차주분도 그 대표님도 차 키가 굉장히 크셨는데 뭐 이런 legroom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확보가 많이 돼서 되게 편하고 저는 이제 앞에를 그럼 많이 빼두셨나 보다.
네.
뒤에 타면 불편하겠지?
음,
좀 좁겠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뒤에도 앞에서도 이만큼이 나오는데 뒤에 앉아서도 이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되게 편해요.
아, 네.
뒤에 앉아도. 진짜 약간 회장님 차처럼 약간 좀 이렇게 기대 앉게 되는?
네, 너무 편하죠. 자, 오늘 차량 내부 방송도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 티키타카톡 구독 많이 해주세요. 티키타카톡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안녕.
그 이제 불편한 거는 내비 같은 경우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잘 나온 거는 일단 가죽을 좀 안 아꼈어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딱 여니까 가죽이.
예. 차에서 낮잠 자다 보면은 살이 많이 타요.
응, 응. <laughs> 여기 막 <laughs> 모자 쓴 것처럼.
예, 예. 밝고 그런 건 좋은데 이게 그 다른 차는 이제 이런 원단이나 이런 카바로 그 차단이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그 100% 차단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요.
네.
햇빛이 들어올 때는.